안녕하세요, Minsun입니다. 오늘은 만달레이 근교를 택시로 돌아봤는데요. 만달레이는 도심보다 근교에 볼거리가 많아서 택시를 이용하시는 게 시간도 아끼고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저희는 운 좋게 동행자분을 구해서 다녀왔는데요. 신뷰메 파고다, 민군, 우민톤제 파고다, 우베인 다리 등을 다녀왔습니다. 그나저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자, 여기 스티커 하나 가져가세요. 네. 아니, 스티커 하나요. 여기에요. 손에요.
여기가 이제 인스타에서 제일 유명한 그 인스타 사진으로 유명한 신비움의 파고다를 첫 번째로 도착했습니다.
뷰메. 네, 사고 싶은 거 많다. 와, 한국말 잘하신다. 엄마야, 엄마야.
사람 사진으로 봤을 때 사람 진짜 없어 보였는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당황스럽네.
또 호구 한번 잡혔네. 또 아줌마한테 걸려가지고 또 돈 뜯기고 있네요. 근데 또 끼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저 올라가 볼게요.
이거 잠깐만 비켜봐봐. 옆으로 잠깐 빠져주세요.
자기 사진 찍는다고 나보고 빠지래요. 어휴. 지금 내 사진은 안 찍어주고. 어휴. 생각외로 작다.
아,
사진에는 엄청 커 보이던데.
아니 근데 이쁜데? 들어왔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엄청 하얗습니다.
아우.
그래가지고 눈을 못 뜨겠어 제대로.
우리 사진 기사 있어요. <laughs> 우리 사진 기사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아, 이거 뭐
<laughs> 저기 사람들 올라가는 건가 보다. 봐봐, 쟤 붙어있지? 붙어있으면서 어디 포인트인지 알려준다. 우리 저거 귀신같이.
비켜봐, 비켜봐. 잠깐만 비켜래. 언니, 언니, 언니 비켜라잖아.
쏘리? 자기네들 이제 장사해야 되니까 영업 중이니까 언니 비켜?
누나.
누나 너 언니 이쁘다. 아, 예, 저 영업 중이라서 <laughs> 못 찍습니다.
언니 내려와, 언니 빨리.
싫어. 언니 여기.
지금 우리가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 사진 찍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눈도 너무 부시고 여기는 뭐 사진 찍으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다들.
그치, 그치. 사진 찍어주는 어린이들이 포즈도 알려줘. 스팟도 알려주고, 포즈도 알려줘요.
아, 진짜?
자, 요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언니 이쁘다. 누나 이쁘다. <laughs> 누나 이쁘다. 이렇게 얘기해. <laughs> 그리고 한국말로, 한국 사람이 너무 많이 오나 봐요. 한국말로 다 얘기해. 오케이, 올라갈까요?
빨리 해주세요. 더워요.
네.
역광이라더니.
여기. 네, you climb here, you go down there.
Go down?
네. 언니 여기 올라가요.
언니 사진 찍었어요.
오케이.
<laughs>
여기 근데 이쁘긴 하네요. 되게 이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파란 하늘에, 보이시죠? 파란 하늘에 흰 스투파, white and blue, 이쁜 거 아시죠?
야! <laughs>
장난치네, 애기가?
나 진짜 놀랬다니까, 오빠?
아, 진짜?
<laughs> 완전 놀랬어. 오빠, 내 가방은? 왜? 야!
여기가 포인트인가?
어머, 깜짝이야. <laughs>
왜?
야! 야! <laughs> 애기가 또 왔어? <laughs> 심심한가 봐. 야! 혼난다.
너 일로 안 되겠다.
<laughs>
아. <laughs>
따라오지 마. 놀래키지 마.
우리 계단 한번 가볼까?
계단?
응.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더워.
너무 덥다.
아, 아,
와, 이거 완전 여름에 오면 너무 쪄 죽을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진짜 오늘 12월 말인데도 이렇게 덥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진짜 여름에 오면 안 되겠어. 여름에 오면은 어우, 진짜 쓰러진다. 발연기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나만 이상한 거 시켜요, 진짜.
아, 더워, 더워. 덥긴 엄청 덥다. 어! 어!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또 만났습니다. 우리 버스에서 우리 만났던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되게 반갑네, 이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한번 찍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ne, two, three, 하하하하. Sound, make a sound, make a sound. One, two, three. 하하하하. 말해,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아, 너무 기분 좋다. 아, 우리 재밌었다 그래도, 그지?
사진? 나는 좀 뿌듯해. 내가 사진 좀 잘 찍었어. 근데 내 사진은 포토샵으로 볼게요.
<laughs> 이게 지금 이거 허리에 팔 올린 거 보이시죠? 아, 지금 이게 지금 뿌듯할 때 하는 거거든요.
그래?
<laughs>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종이랍니다. 이게 세계인가 아시아인가? 그래도 역사적인 종인 것 같은데 아무나 막 칩니다 그냥.
아, 그러네.
아무나 막 쳐도 되나봐. 여러분, 안에 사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저도 한번 들어가 봐요. 근데 뭐가 있냐 이게? 안에 빵구 냄새나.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물예, 우물레예,
예.
와, 가만히 있는데.
우물레예, 우물레 바다마용과.
맞아만 뭘까? 귀엽다는 얘기인가?
제가 지금 이제 민군에 왔는데, 와,
이게 민군이야?
크긴 크다. 지진 때문에 금이 좀 갔다 그러는데 금이 많이 갔네.
아, 우리 메인으로 가자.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전화할 수 있는 공간 딱 하나밖에 없구나.
예. 와, 이게 크기가 왜 큰지 모르겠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에서 그 지압, 지압하는데 많이 가, 그 공원에 그런 데 보면 지압하는 거 있죠, 발. 그거 많이 해야 돼요. 시원한데? 엄청 높긴 하다.
여기, 어머, 어떡해.
어와, sorry, sorry, sorry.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초크 슬라이스 바로 날렸죠?
흔들흔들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흔들지 마.
이게 지금 무너졌나 보다.
여러분 이게 무너진 흔적 같아요. 맞네.
여기 보시면은 철창에 이렇게 문이 잠겨 있어요. 안내판이 있는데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죠? 아, 네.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 와, 진짜 높은 것 같은데? 3,000?
Mimi 안녕, 난 먼저 간다. 무슨 저 가방만 보면은 저 가방 이뻐? 여러분 이 가방 이뻐요?
안 돼요. 디스카운트요.
저는 저 가방이 진짜 이쁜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저 가방만 보면은 어머나! 에헤헤. 맨날 어머나 하고 돌아보면은 뭐 쇼핑하고 있어. 이런 게 훨씬 예쁘잖아. 근데 저 가방만 보면 어머나! 가방이다!
하지마. 그 부자다.
왜?
상점이 두 개야. 가게가 두 개야.
아, 진짜?
나 따라오면서 쓱.
Two factory? 뭐가 아무것도 없다. 네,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볼까요? 가방 사야 되는데 생각하죠.
맞아.